드렸고요. 제가 나왔으니까 서산 얘기도 해야 되겠죠. 네, 서산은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리긴 했습니다만 많이 발전되고 있습니다. 인구가 경쟁력인 시대에 서산은 인구가 줄어들지 않고 늘어나고 있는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이제 합계 출산율을 얘기하는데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합계 출산율이 0.78이거든요. 충남은 0.91이거든요. 그 중에서도 15개 충남 시군 중에서 서산은 1.21입니다. 77개 전국 시로 따지면 그 중에서 인구 증가율 측면에서도 좀 상당히 이 소멸 지역은 아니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요. <clears throat> 서산은 가진 게 너무 많아서 걱정입니다. 가진 게 너무 많아서 무언가 하나를 띄우기가 좀 어려워요. 뭐 가령 어떤 거 하나만 특출나면 청양이면 청양 고추 뭐 이런 식으로 할 텐데 서산은 뭐 너무 많아서 육종 마늘 얘기하면 생강이 가만히 안 있습니다. 생강 이야기하면 또 달래가 가만히 안 있어요. 전국의 60%, 70%를 차지하기 때문에. 또 그거 얘기하면 감자가 가만히 안 있어요. 팔봉산 감자가 등등 어리굴젓이 가만히 안 있어요. 뭐 우럭이 가만히 안 있고 등등 여러 가지. 뭐 축산 얘기하면 서산 한우가 최고입니다. 대한민국의 아버지 소가 서산소거든요. 98%의 정액이 전부 서산에서 한우 개량사업소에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 소 한 마리가 15억, 20억짜리 소들이에요. 이번에 소 럼피스킨병 서산에서 제일 먼저 발병이 됐거든요. 만약에 서산에서 발병이 빨리 안 됐더라면 모르게 전부 확산됐다가 대한민국 축산이 전부 다 주저앉을 뻔했는데 우리가 빨리 발견을 해가지고 신속한 조치를 취하고 다른 이제 시군에서도 얼른 같이 이제 보조를 맞추고 해가지고 농림축산식품부에서 관계자들이 뭐 거의 우리 서산 살다시피 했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럼피스킨병을 빨리 조기에 종식시킨 것도 서산의 공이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요. 축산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에서 쌀 생산량이 전국에 세 번째로 많은 곳이 서산입니다. 그리고 또 대한민국의 쌀 생산량 1%를 우리 서산에서 AB지구라고 하는 곳이 생산이 돼요. 여기 바로 이제 우리 정주영 회장님과도 관계되는데 정주영 회장님께서 바다를 막아가지고 대한민국의 지도를 바꾼 곳이 서산이거든요. 여의도의 55배에 해당되는 이 평야가 서산의 AB지구라고 하는 곳입니다. 거기에서 쌀 생산이 많이 나고 있고, <clears throat> 뭐 갑자기 왜 이쪽으로 나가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육해공을 다 가지고 있는 곳이 서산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하늘, 땅, 바다 전부 다 가지고 있는 거죠. 공항도 다 가지고 있어요. 공항이 대한민국에 15개 공항이 있는데 8개 공항이 군 비행장을 이용한 민항이 뜨는 곳이고 완전 순수 민항이 7개가 있고 그럽니다. 우리 서산에는 군 비행장이 있어요. 20전투 비행단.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활주로를 가지고 있습니다. 2743m 되는 활주로가 2개나 있고 가장 큰 비행장인데 민항만 없어요. 민항만. 그래서 그 비행장을 이용해서 민항기를 띄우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데 2028년도에 이제 민항이 뜨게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항구도 가지고 있어요. 서산 대산항. 우리나라에 31개 국가 항만이 있는데 그중에 6대 항만에 속하는 것이 서산 대산항입니다. 내년 5월 8일 날 어버이날부터 6박 7일간 일정으로 국제 크루즈선이 뜹니다. 대한민국에서 6번째로 제일 먼저 이제 속초에서 그다음에 부산, 인천, 제주, 여수에 이어서 우리가 6번째로 국제 크루즈선이 뜨는데 그 국제 크루즈선이 3,780명이 타는 11만 4천 톤, 그 배 길이만 하더라도 290m나 되는 이탈리아 선적 최고 호화 그 국제 크루즈선이 이제 뜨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12월 말까지 신청을 받고 있는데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혹시 가고 싶으면은 신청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서산 시에
그래서 우리 서산 대산항에서 출발해가지고 일본의 오키나와를 거쳐서 미야코지마 거쳐가지고 대만의 기흥시를 거쳐서 다시 부산항으로 오는 6박 7일간 일정인데 아직 일정이 남아있는데 이 배가 거의 지금 2,600명 정도 신청이 완료가 됐어요.
저기 영생공원
한 2,700명 정도가 이제 가이드라인인데, 데드라인인데, 그래서 아직 조금 여유가 있으니까 가시려면 빨리 신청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일단 그렇게 항구 가지고 있고 바다 가지고 있고, 이제 고속도로가 이제 서산 영덕간 고속도로, 서산 고속도로가 없었어요. 당진까지만 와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연장되는 것이 지난 11월 27일 첫 기공식을 가졌습니다. 그럼 이제 고속도로가 생기는 거죠. 이제 공항이 들어오면 철도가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산을 거쳐서 태안까지 가는 내포철도, 대통령 공약상에도 들어있고, 그러면 결국은 하늘길, 땅길, 바닷길, 철길 4대 교통망을 모두 갖추는 도시의 비전을 가지고 있는 곳이 서산이죠. 여러 가지 이런 사통팔달 도시가 서산이라는 곳이고, 서산 국제도시입니다. 2020년 11월 달에 해미 국제 성지가 됐어요. 전 세계 31개밖에 안 되는 성지 칼톨릭교회. 그래서 서산에 국제 성지가 됐기 때문에 국제도시고, 저는 국제시민 중에 한 사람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가로림만이라고 있어요. 세계 5대 갯벌 중에 하나. 지금 현재 국가에서 예비타당 조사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세계 5대 갯벌 중에 하나이고, 그래서 이제 국가 제1호 해양 생태 공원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천수만이 있고요. 또 가로림만이 있는데 세계적인 철새 도래지죠. 그래서 뭐 굉장한 자연적인 측면에서도 빼놓을 곳이 없는 곳이 서산이다. 뭐 들판, 산, 뭐 바다, 강, 뭐 어느 것 하나 먹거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모든 것들이 다 갖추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서산이 상서로울 서자를 쓰는 겁니다. 이 선역서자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임금왕변의 맷산자에다가 밑에 말리을 지자거든요. 서산, 상서롭다, 복되고 길하고 좋다. 이 상서로울 서자가 너무나 좋은 글자이기 때문에 큰 글자이기 때문에 사람 성명에 상서로운 서자를 가급적이면 안 쓰는 게 좋다라고 하는 성명학자의 얘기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서산이 이렇게 복되고 귀한 도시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지명에서 상서로운 자 쓰는 곳이 제가 알기로 두 군데가 있어요. 여기 서초에서 오신 분 계신지 모르겠는데 서울의 서초가 상서로운 서자를 씁니다. 서산은 맷산자 앞에 상서로운 서자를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맷산자는 땅지자하고 같이 보셔도 돼요. 땅의 모양이 산의 모양을 하고 있으니까. 그 땅에는 풀만 있는 게 아니라 나무도 있고 뭐 꽃도 있고 땅 밑에는 벌레도 있고 땅 위에는 날아다니는 새까지 있기 때문에 하늘과 대비되는 모든 것들이 그 산에 땅에 이렇게 비교를 할 수 있죠. 그것이 상서롭다. 서산에 한번 왔다라도 가신다든가 서산에 오셔서 음식을 한번 드신다든가 서산에 물건을 한번 사가지고 가신다든가 뭐 서산 사람들과 또 교유를 맺는다든가 그러면 그 서산의 기운, 상서로운 기운, 복되고 귀한 기운을 같이 좀 흡수하는 결과가 되겠죠. 그래서 제가 계속 오는 이유는 서산의 상서로운 기운을 좀 퍼뜨리려고 이렇게 오는 겁니다. 그래서 <laughs> 서산의 상서로운 기운 많이 받으시기 바라고요. 올 한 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그래도 남은 기간은 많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남은 기간 동안 보람있게 마무리 잘 하시고요. 2024년 이 청룡의 기운, 이 갑진년 아니겠습니까? 하루하루 값지게 잘 보내셔가지고 값진 결실도 이루는 2024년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건배 한번 하겠습니다. 예. 우리가 뭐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면서 모처럼 이렇게 함께 모였는데요. 건강하지 않으시면 여기 오실 수가 없습니다. 모든 부분이 건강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건강으로 끝난다 해도 과언이 아닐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늘 건강을 잘 지켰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건강하지 않으면 행복도 없습니다. 행복은 건강이 있어야 가능한 거죠. 그래서 제가 건강하면 행복이라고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크게 외칠수록 본인이 더 건강해질 거라는 믿음을 가지시고 있는 힘을 다해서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건강!
자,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더 쳐주세요.